그러니까 표 한번 구경해. 야! 준혁아, 로그 삼 점 사이가 얼마겠냐?
네. 영 점 오삼사오.
그래. 어? 눈치가 좀만 있으면 뭔 말인지 다 알아. 내가 안 가르쳐줘도. 희동아, 로그 오 점 영삼이 얼마겠냐?
네. 영 점 칠공일육.
그렇지. 다리 떨... 웃지마 이 새끼야. 마스크 똑바로 쓰고 씨. 그래서 로그 오 점 영삼. 알아먹었지? 로그 삼 점 사이. 이해됐어? 안 됐어? 이해되지? 그렇게 찾는 거야. 로그 얼마는? 이는 이게 로그 이 점 영영이잖아. 됐지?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얼마 나오는 거야? 영 점 삼공일공, 영 점 육공이공, 일 점 육공이공. 삼 나눠? 삼 나눠지냐? 어, 나눠진다. 삼 나누면 영 점 오삼사사공. 계속 말하지만 졸복구에서 여기까지 나온 거라고. 됐지? 그럼 우리는 뭐래? 졸복구에서 얘가 나오는 로그를 찾으라고. 알겠냐? 예? 어, 근데 대놓고 주어져 있냐? 네. 로그 얼마라고?
삼 점 사이.
졸라 복잡한 수에다가 뭔 그 씌워서 값을 계산하고 그 값을 다 나오는 로그를 다시 찾으면 얘와 얘가 어쩐 놈이어서 결론은 사십의 삼분의 일 제곱이 바로 얼마였다? 삼 점 사이였다는 게 결론이요. 알았지? 답이 삼 점 사이요. 얘가 얘인 거니까. 알았냐? 졸복구는 단언컨대 전국에 있는 선생님 중에 나밖에 안 쓴다. <laughs> 어떤 선생님이 졸라라고 쓰고 있겠냐? 어? 어, 어떤 선생님이? 학교 가서 또 한번 해야지. 어? 이거 졸복구인데? 어, 애들, 오? 자, 가자. 수업하자. 자.
어느 지역의 소득이 엑스 원 이상인 인원수를 엔엑스, 이게 X는 뭐고? 소득, 엔엑스는 인원, 소득이 얼마 이상? 이 케이 이상인 인원, 소득이 K 이상인 인원의, 근데 이제 어차피 이상이란 말은 의미가 없지. 어차피 이게 소득이 엑스 원 이상인 인원이니까. 알겠지? 몇 배? 팔분의 루트 이 배. 소득이 사 케이 원 이상인 인원수는 소득이 케이 원 이상인 인원수의 P분의 일 배. P의 값을 구하여라. 라스트. 영민. 지창. 정현아.
엔 투분의 엔 원.
어쩔 때 소득이 이 케이 이상인 인원, 소득이 K 이상인 인원, 배 나올 때마다 이야기하고 있어. 배라는 건 뭐라고? 나눔 값이라고. 알았냐? 이 인원을 이 인원으로 나눈 값이 바로 요놈 배인 거라고. 배라는 건 나눈 값이라고. 이 식을 이용하려면 얘랑 얘만 표현하면 될 거 아니냐고. 알겠지? 근데 얘네들을 표현하는데 그냥 어떻게 표현해? 로그 로그하고 같다고 해야지.
네. 그래서 뭐? A. 근데 뭐가 되겠냐?
이
이 케이 알파 제곱. 네.
네.
그래서 엔 원 엑스가 뭔가요?
이 케이
이 케이 알파 제곱분의 A인 거고.
A
한 번에 갈 수 있겠냐? 그래서 엔 투 엑스가 뭐겠냐?
K 알파
K 알파 제곱분의 A겠지.
A
뭔가 이상한데? 됐지? 그래서 네, 남는 거는 뭐는?
이
이 알파 제곱이 얼만가요? 팔분의 루트 이. 게임 끝났네? 이의 몇 제곱에?
이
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몇 제곱?
세
삼 제곱. 이의 몇 제곱? 마이너스 이분의 오 제곱. 네. 다음. 아씨, 왜 이렇게 아프냐. 가자.
사 케이
사 케이 엔 쓰리 엑스
K
K 엔 포 엑스. 네.
네.
P분의 일. 뭐가 P분의 일?
K
엔 포 X분의
X N 쓰리
엔 쓰리 X가. 요놈 배다라는 건 두 놈을 뭐한 값? 나눈 값. 근데 얘들아, 한 번에 가. 요거 합해주지? 네. 그러니까는 몇 분의?
K 알파 A
사 케이의 알파 제곱분의 A. 요놈 로그 합해주지? 로그 합해주니까 뭐라고 말하면 된다고? K의 알파 제곱분의 A. 네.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건 뭔 거요?
사
사의 알파 제곱분의 일. 이게 이 알파 제곱이요? 네. 그러니까 사의 알파 제곱 뭐 하면 돼? 얘를
마이너스 이
제곱하면 되지. 사의 알파 제곱은. 알았어? 마이너스 이에 아예 역수까지 처리하려면 이거에 마이너스 이 제곱을 하는 순간 바로 이게 뭐의 알파 제곱이요? 사의 알파 제곱. 그러니까 여기다도 뭘 해줘? 마이너스 이 제곱을 해줘. 괄호 안에 있는 지수 밖에 있는 지수 뭐 해준다? 곱해준다. 그래서 이에 몇 제곱 남아?
제곱
오 제곱. 됐냐? 이에 오 제곱이 남으... 근데 왜?
이쪽이도 이의 알파 제곱분의 일 아니에요?
뭘, 뭘 잘못했냐? 이 알파 제곱분의 일이냐? 아, 분모니까? 알았어. 오케이. 그럼 얘들아, 어, 어, 내가 이거 잘못했어. 얘가 이 알파 제곱분의 일이어야 돼. 알겠지? 그럼 마이너스 이 제곱이 아니라 그냥 몇 제곱만 해야 돼? 이 제곱만 해야 돼. 알았냐? 이 제곱만 하니까는 뭐가 나오냐? 이의 마이너스 오 제곱. 그래서 이의 오 제곱분의 얼마? 일. 이것이 p분의 일 된 거예요. p가 얼마 나온다고? 삼십이. 답이 삼십이가 나옵니다. 알겠죠? 다시 그냥 그대로요. 방금 너무 선생님이 옆으로 니들 이제 생각하라고 대충 쓱 말했는데 말해. 소득이 이 케이 원 이상인 인원수. 소득이 케이 원 이상인 인원수. 이 인원수가 이 인원수의 요놈 배, 두놈 뭐한가. 근데 이거 표현할 수 있어 없어? 이거 표현하려면 뭘 해주면 돼? 이 로그를 합쳐주면 된다고. 알았냐? 합쳐주는 방법은 알파 어째주고? 올려주고 뭐하기? 나누기. 역시 이것도 알파 올려주고 뭐하기? 나누기. 그러니까는 엔 원 엑스와 엔 투 엑스를 표현할 수 있고 식 정리. 소득이 사 케이 이상인 인원수, 소득이 K 이상인 인원수 두 개 뭐한 값? 나눈 값. 얘 둘이 뭐 해갖고? 합쳐갖고 표현할 수 있다고. 위에 통해서 아래 구할 수 있다고. 이건 그냥 어려운 문제 아니라 그냥 그대로 가면 되는 문제예요. 무슨 말 알겠지? 수업 원활하게 대답도 잘하고 있고 수업